아, 이온판에 커드라 하네, 씨. 설마? 아! 본계정 삭제했어요. 들어와. 저요? 저 챌린저 찍었다가 강등당했는데 마스터 일승 몰라. 다이아 이로 강등당했다 그냥 버렸어요. 잘하시네. 응. 잘하시는 거 알 테니까 제발 좀, 어? 씨에스만 붙게 해주세요. 네, 탑칼리가 제일 좋아요. 운영 돌리기가 탑칼리가 제일 편해가지고. 이게 사거리가 길어서 평타.
말이 필요하지.
야비한 새끼야, 이거 일단 한 대 맞아라. 더럽게 치사한 새끼 한 대 더 맞아라.
우리는 같은 곳을 향해.
딴딴딴.
사뿐하게.
아, 아. 개오버 아니냐 이거?
만물의 균형을
분명 큐큐큐큐큐큐로 먹겠지?
우리는 같은 곳을 향해.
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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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딱 피해주고. 어, 새끼 좀 한다. 만만하게 볼 상대가 아니란 건가?
그렇게 하지.
더블유 쓰는 판단, 그리고 Q로 먹는 판단 나쁘지 않아. 새끼 이 존나 못 쓰네. 좋아. 넌 돼지와 다름이 없어 친구야.
사뿐하게.
하지만 너는 상대를 잘못 골랐어. 너는 이미 나랑 어? 픽창에서 만난 순간 너는 돼진 거야, 이 자식아.
황혼의 장막을 펴
여친이 아칼리 포기하라 그러면 어떡할 거냐고? 바로 헤어지지, 씨발. 야, 나의, 나의, 어? 나의 사 년인가 오 년 동안 넘게, 어? 함께한 아칼리를 포기하라고? 씨발, 그럼 바로 헤어진다. 띠벌. 난 여자친구가 나를 이해해줄 수 있는 여자친구를 만날 거야. 아칼리가 라인전이 센 게 아니라 이렐리아 저거 리메이크 되고 좀 쉬워졌어요.
많은
그러니까 잘하는 이렐리아는 존나 힘든데 약간 야스오급이랄까? 좀 그냥 리메이크 전보다, 아니 리메이크 전이 진짜 거의 못 이겼거든요? 근데 리메이크 이후에 이렐리아는 약간 라인전이 좀 수월해요. 왠지 알아? 저거 그거거든. 저거 봐봐. 타겟팅이거든 저거. 오케이. 짜오 저 분노 스킬 뺐죠?
날려
그러면 바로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 방금 장막에서 나온 이유는 짜오가 분노 스킬을 쓰기 위해서 일부러 페이커 한 거죠. Good. 아칼리 리메이크 아직 안 됐어요. 나중에 리메이크 돼요. 아트록스 리메이크 되고 그 다음에 가능한 거예요. 아, 아, 잘못 쳤다. 아, 씨발. 오바지. 톡! 나이스. 톡, 톡, 톡.
목표 확인.
톡, 톡. 톡, 톡. Good. 아무튼 형님들 듀오 신청은 게임 끝나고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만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고마워요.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새벽이에요. 저 원래 새벽 방송인데. 저 원래 저녁 여덟 시에서 아홉 시가 생방송 고정 시간이고, 그 다음에 새벽 아침까지 거의 게임하죠. 저 하루에 롤 열세 시간, 열두 시간 해요, 형님. 지금 롤 한지 뭐지? 열 시간째인가? 그래요. 오늘만. 어. 아무튼 그렇게 합니다.
사뿐하게
라 드루웻 새끼야.
잘
거의 아침까지는 아닌데 어, 늦게까지 하죠, 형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명예는 칼날과 같다.
어, 누누 정글. 누누가 정글이었구나. 형님 왜 용은 안 챙겨? 누누가 정글인데 왜 용은 안 챙겨? 라인 소식 이거 대박 큰데 이거. 거의 쓰리 웨이브를 날린 건데. 불쌍하다. 네, 동시송출이에요 형님.
필요한 재물이지.
평화의 장막을
어, 씨. 너 뒤졌어. 또 사람 잘못 건드렸어, 너. 너는 새끼야. 되게 좋아. 깨워봐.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음... 짜오가 뒤 봐주나? 이렇게 나올 리가 없는데.
좀
어, 짜오 저기 있잖아.
만물의 균형을
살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는 같은
이러면 또 라인 손실 존나 큰데. 이렐리아 레벨 차이랑 씨에스 손실 엄청 크다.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만물의 균형을
팔 분에 포탑 밀어버리네. 개굿. 그쵸, 궁 쓰기 전에 거리가 안 닿는다면 궁으로 날아가는 게 좋고, 만약 Q 거리가 닿는다면 Q 먼저 쓰고 날아가는 것도 좋아요. 그거는 상황에 맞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형님. 에이, 라인 프리징 하는 거 싫어요? 궁으로 Q 안 터지죠. 평타로만 터집니다.
잘 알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번판에 quadra 하네, 씨. 설마? 아! 하, 씨발, 이번판에 하냐, 어떡해, quadra를. 아. 전판에 했으면 오십만 원이었는데, 미션이. 이번판에 하네. 아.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와, 멘탈 진짜 빠삭해진다, 이거.
우리는
와, 이거 멘탈 너무 나가는데, 이거? 하, 이거 펜타 안 뜨는 게 상대방들이 제 리젠 시간이 좀 빨라서 그래요. 레벨이 낮아가지고. 하, 멘탈. 너무 멘탈 나간다.
평온의 장막을
비공식 펜타 축하한다고 감사합니다. 까비 까비. 전판에 이랬어야 되는데. 그러면 바로 오십만 원 받고 완전 케이득이죠?
명예는 활
이게 맞아?
전장의 화신.
이 스트리머의 비공식 펜타를 축하해주세요.
아, 오병님 천원 감사합니다, 형님. 어, 비공식 펜타 좋아요. 근데 비공식 펜타가 뭐지? 펜타로 적응 안 되죠? 그쵸? 그냥 quadra지. 아칼리나 형님 티모 하십니까? 싫어요? 아칼리랑 티모 하면은 게임 이기가 어? 쉽지 않을 거예요. 형님이 무조건 티모 해야 되잖아. 음,
집중 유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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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
아칼리 카운터요. 존나 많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quadra 또 했어요. 아, 진짜 존나 빡세네. 이렇게 quadra가 잘 되는데 전판에 quadra가 안 나왔어요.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이지스 형님, 와, 백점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와, 너무 고마워요, 형님. 아, 감사합니다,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포탑을
아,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만물의 균형을
야수, 야수 요즘 힘들어요. 어. 야수 너무 세. 데미지가 너무 세요.
명령을
야, 저 근데 속박 걸리면 케이트 더까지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상대방이 한타가 나쁘지 않네? 생각해보니까.
차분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헐? 아, 루시한테 못 컸구나. 마음이 아프구만. 아, 그래요? 캐르가 나야, 저게? 그래? 저게 라인전 조합이 좋긴 하겠다.
무엇을 향하는 거.
제제 수고하셨습니다. 십오 무쌍 너무 좋구요. Good! 여러분들 유튜브 만나는 거 한 번씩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제.